여러분 반갑습니다. 책에 보시면 제일 권 앞부분에 역자 논단이라고 해서 약 칠십오 페이지 칼빈의 생애와 신학 전반에 대해서 소개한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에서 칼빈의 기독교 강요의 의미와 의의와 가치를 제가 논했습니다. 칼빈은 회심 전에 세 가지가 되고 싶었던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칼빈은 사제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사제 성직록을 두 개나 받았습니다. 당대의 사제 성직록은 오늘날로 말하면 최고 엘리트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장학금과 같은 것인데 하나 받기도 힘든데 칼빈은 두 개나 받아서 촉망받는 사제 후보생이었습니다. 둘째로 칼빈은 뛰어난 법학도였습니다. 당대 최고의 법학교인 오를레앙 법대와 부르주 법대를 다녔습니다. 아마 칼빈이 신학자가 되지 않았다면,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 아마 법학사에 남는 그러한 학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칼빈은 또한 기독교 인문주의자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에라스무스 아시죠? 에라스무스가 유럽의 최고 뛰어난 인문주의자 아닙니까? 그 당시 인문주의자들은 전부 기독교 인문주의자들입니다. 기독교인이면서도 인문주의를 추구했는데요. 칼빈도 최고의 기독교 인문주의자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망과 재능에도 불구하고 그는 갑작스러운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시편 주석 서문에서 자기가 직접 말하듯이 갑작스럽게 회심을 경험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가르칠 만하게 되었다. 이 당시에 종교개혁자들의 회심은 진리애로의 회심이라고 합니다. 로마 캐톨릭에서 개신교애로의 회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심 이후에는 칼빈은 이전의 것은 일체 돌아보지 않습니다. 사제나 법학자나 기독교 인문주의, 이 모든 것은 이제 멀리하고 오직 한 권의 책, 바로 그 책, 성경만을 절대적인 진리의 책으로 손에 들고 그때부터 성경의 교사요, 해석자요, 수호자로서 칼빈은 그렇게 자기의 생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끌림 받아 갔습니다. 기독교 강요는 칼빈이 그 한 권의 책, 그 책, 성경을 풀이한 가장 중요한 책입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를 일생을 통하여서 계속 써나갔습니다.
기독교 강요는 라틴어로 썼을 뿐만 아니라 모국어인 프랑스어로도 칼빈이 또 직접 썼는데요. 우리가 보통 칼빈의 기독교 강요다라고 말하면 그 당시에 학문 언어인 라틴어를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천오백삼십육 년에 초판을 썼고 천오백삼십구 년 제이 판, 천오백사십삼 년 제삼 판, 천오백오십 년 제사 판, 그리고 천오백오십구 년에 마지막 판을 썼습니다. 제가 초판도 번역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번역한 이번에 이 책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다룰 이 마지막 판은 바로 천오백오십구 년 판, 그의 최후의 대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강요는 단순히 목회적인 단상을 담은 어떤 종교 수상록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독교 강요는 성경의 가르침, 교리를 가장 유려한 문체로, 아주 아름답고 뛰어난 문체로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기술한 교리적으로 볼 때 최고의 조직신학서입니다. 저는 이렇게 기독교 강요를 자리매김합니다. 이 기독교 강요는 초판은 천오백삼십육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사실상 천오백삼십오 년에 썼는데요. 우리가 책의 연도를 이야기할 때는 출판 연도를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 초판은 육 장으로 되어 있었고 신약 성경의 사분의 삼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십계명, 사도신경, 주기도문, 그리고 성례, 이런 식으로 초판은 육 장으로 되어 있었고, 비록 내용이 좀 작지만은 아주 중요한 기본 교리는 다 담고 있었던 그게 초판입니다. 칼빈이 불과 스물일곱 살 때 쓴 책입니다. 그리고 제이 판은 이제 십칠 장으로 구성되는데 천오백삼십구 년에 나온 제이 판에서 처음으로 교리적인 체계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언약신학이 본격적으로 전개가 되고 또 중요한 신학 교리가 조목조목 등장하는 것이 제이 판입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제삼 판에서는 교회와 그리고 교회와 국가에 관한 문제, 그 당시에 정치적인 이슈라든가 또 교회의 삶이랄까 이런 것들이 아주 긴밀하게 다루어진 것이 제삼 판입니다. 제삼 판은 이십일 장으로 사 장이 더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사 판은 성경 인용이 대거 확대되었고 무엇보다도 교부들에 대한 글들을 많이 소개한 것이 천오백오십 년판 제사 판입니다. 이제 우리가 다루게 되는 천오백오십구 년판 기독교 강요, 이것은 초판에 무려 다섯 배에 달하는 약 오십만 단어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분량은 성경 전체와 맞먹을 만큼 그러한 분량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권장절의 구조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사판까지는 사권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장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 안에 절 구분은 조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마지막 판에는 사권으로 그리고 팔십 장으로, 제일 권은 십팔 장, 제이 권은 십칠 장, 제삼 권은 이십오 장, 제사 권은 이십 장, 이렇게 해서 사 권 팔십 장, 그리고 각 장마다 절이 있고요. 그 절을 다 합하면 천이백칠십칠 절, 이 구조를 갖춘 것이 기독교 강요 마지막 판입니다. 이 칼빈의 기독교 강요 마지막 판은 크게 보면 제일 권은 성부 하나님에 관한, 제이 권은 성자 하나님에 관한, 제삼 권은 성령 하나님에 관한, 그리고 제사 권은 교회에 관한 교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구조죠? 바로 사도신경의 구조 아닙니까? 그래서 기독교 강요 이 마지막 판에서는 크게는 일, 이, 삼, 사 권이 사도신경의 구조를 갖추고 있고, 많은 신학자들은 그 내용이 로마서의 교리 체계를 또한 따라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칼빈은 이 기독교 강요를 천오백오십구 년, 그가 천오백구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육십사 년에 소천하였으니까 죽기 전에 오 년 전에 이 기독교 강요를 저술했습니다. 아마 칼빈이 더 오래 살았더라도 육판을 쓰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칼빈은 이 책을 쓰고 그 제목 자체에 가장 적합한 방식에 이른 기독교 강요다라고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기독교 강요가 가장 적절한 구조에 이르렀다, 그리고 흡족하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봤을 때 그가 오십 세에 쓴 이 기독교 강요가 완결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많은 학자들은 젊을 때 쓴 글들을 개작을 하거나 교리를 변경하거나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컨대 루터파의 멜랑흐톤 같은 학자들은 아예 초기 교리, 후기 교리 이렇게 많이 나누어지거든요. 그러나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보듯이 시종일관 동일한 교리의 입장을 견지합니다. 이게 기독교 강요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칼빈은 빼버리고 새로 쓰는 것이 아니라 있는 데다 더하였습니다. 그래서 오그멘타치오라 하는데 라틴어로 자꾸 자꾸 증부해서 씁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보면 한 줄에 일 판 것도 들어있고 이 판 것도 들어있고 삼 판 것도 들어있고 이런 어, 글쓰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권은 아까 크게는 성부 하나님께 돌려진다고 했죠. 조금 더 설명을 한다면 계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래서 모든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으로 시작한다라고 서장을 엽니다. 그리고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 그리고 삼위일체, 창조주, 섭리주, 이런 것을 다루는 것이 제일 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신학 서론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신론이라고도 하는 그 부분이 기독교 강요 제일 권입니다. 기독교 강요 제이 권에서는 인간의 타락, 그리고 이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교리를 담고 있습니다. 전적 타락 교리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의를 다 이루심, 그리고 그것을 우리 것으로 삼아 주시는 그 다 이루신 의의 가치, 아주 귀하게, 여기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루면서 그 안에서 구약과 신약을 논하고 그리고 복음과 율법을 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칼빈의 언약신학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신구약을 그리고 복음과 율법을 같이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칼빈의 언약신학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삼 권에서는 아까 성령론을 다룬다고 했죠. 이 성령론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것을 우리 것 삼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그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은혜는 구원의 전 과정에 미친다. 그래서 칭의와 성화가 모두 은혜다. 살아남도 은혜고 살아감도 은혜다. 그리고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 해방시켜 주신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이 가운데 우리는 성도의 삶을 누린다. 그런데 성도의 삶은 그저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칼빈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교리거든요. 그것을 이야기하고 이러한 은혜 받은 성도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또 기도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본질과 특징과 목적과 기도의 방식과 이런 것을 또 귀하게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 선택받은 사람이다라고 해서 제삼 권 후반부에 가서 바로 예정론을 다룹니다. 이게 아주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정론은 그저 너는 구원받았고 나는 못 받았다고 이렇게 구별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나를 높이는 그런 교리가 아니라 예정론은 감사의 교리다. 바로 구원받은 우리가 기도하고 살며 자유롭게 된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그러한 감사의 영역이 예정론이다.
그래서 예정론을 상권 후반부에 다루고 이 구원의 완성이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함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종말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다루는 것이 바로 상권입니다. 상권에서 여러 교리가 있지만 살아남도 살아감도 은혜다. 사권에서는 교회론을 다룹니다. 교회의 본질과 교회의 의와 그리고 어떤 교회가 참교회인가, 그리고 무엇이 있어야 참교회인가, 이건 교회의 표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순수하게 선포가 돼야 되고 성례가 아주 합법적으로 거행이 돼야 되고, 그리고 칼빈은 더불어서 권징도 강조합니다. 우리가 올바로 서 있지 못할 때 교회가 어떻게 그것을 바로 잡아서 권징은 내쫓는 것이 아니라 폐하는 것이 아니라 세우는 것이다. 이렇게 권징을 또한 칼빈이 강조합니다. 이렇게 교회를 논하고 난 다음에 성례를 이야기합니다. 그 유명한 개혁 성례론이 바로 기독교 강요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와 성찬에 대한 그런 성례를 이야기하고 로마 캐톨릭의 잘못된 미사와 거짓 성례들, 이런 것들을 엄격하게 비판해서 성도들이 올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길을 제시해주고, 이제 마지막 사권 마지막 장, 몇 장이죠? 바로 이십 장에서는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칼빈은 신학자의 직무는 참된 것들, 확실한 것들, 유익한 것들을 가르치는 데 있다. Vera, certa, utilia, 라틴어로 참된 것들, 확실한 것들, 유익한 것들을 가르치는 데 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기독교 강요, 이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를 가장 잘 표현한 기독교 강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독교 강요는 성경의 가르침을 유래한 문체로 종합적 체계적으로 기술한 최고의 교리서다. 바로 여기에가 원천 중에 원천이다. 르네상스 시대에는 원천으로 돌아가자 그랬다면 칼빈은 원천 중에 원천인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씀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참된 것들, 확실한 것들, 유익한 것들을 우리가 가르치고 배우자. 세 번째로는 사도신경의 그 고백적 구조와 로마서의 교리적 구조가 함께 어우러져 있다. 우리가 고백하고 성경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칼빈은 이런 신학자로서, 교사로서 설교자고 목회자고 주석가였다. 이것이 바로 칼빈의 생애 그리고 기독교 강요의 의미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